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요즘 언니, 의사 언니, 산부인과 전문의 라프린 의원 김보영 원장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 시 말 못할 고민을 해봤을 적 한 번씩은 있었을 텐데요. 음, 어디 가서 말 못할 그 고민, 언니가 시크릿하게, 확실하게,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그 고민을 해결해줄 요즘 핫한 시술이죠. 질 타이트닝 시술 중 하나인 비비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질 타이트닝 시술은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원장님, 비비브라는 시술이 뭐죠? 질 레이저인가요? 이렇게들 환자분들이 많이 문의들 하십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의외로 모르시고 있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음, 고주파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넓어진 질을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비비브는 고주파 에너지 장비로서 질 축소와 요실금 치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 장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비브라는 장비는요, 전 세계적으로 치료용, 미용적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안전한 장비예요. 고주파 팁을 질 점막 내부에 적용함으로써 모든 방향, 삼백육십 도 전 방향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는데요. 이 열이 콜라겐 형성을 돕고 여러 가지 성장 유도 인자를 생성하게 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얼굴에 고주파라든지 초음파, 레이저 등의 리프팅 시술을 받고 난 후에 얼굴이 즉각적으로 탱탱해지면서 작고 축소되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 원리가 바로 질 점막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질이 점차 좁아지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일 차적으로는 열에 의한 물리적인 효과로 인한 수축, 이 차적으로는 건강한 열 자극 후 따라오는 손상에 대한 재생 효과로 인해서 질 축소와 건조증 감소, 그리고 성감 개선 등의 효과를 일으킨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받으신 분들은 다른 레이저는 말씀드려도 비비브만 고집하실 정도로 비비브의 효과가 월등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십여 년 전에는 이 비수술적인 질 축소술의 방법이 질 레이저 시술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레이저라는 건 말 그대로 빛을 이용한 시술이에요. 안전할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 레이저라는 에너지 전달 방식의 한계 때문에 깊이 열이 침투하지 못하고 점막 표면에만 맺히게 되면서 효과도 적을 뿐더러 점막 표면에 상처를 입게 돼서 회복기간과 시술 시 통증이 좀 더 따라오게 되죠. 그래서 비비브와 같은 고주파 시술이 통증 회복이라든지 아니면 시술감의 편한 정도에서도 월등하고 효과도 그만큼 더 좋기 때문에 비교했을 때는 이전의 레이저 시술에 비해서 월등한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비비브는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출산 이후에 질이 넓고 느슨하게 된 걸 느끼면서 질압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관계 시에 만족도가 떨어질 뿐만이 아니라 뭐 관계 도중에 뭐 성기가 이탈한다든지 아니면 이전에 비해서 만족도도 떨어지고 물리적으로 바람 빠진 소리 등이 나는 이상 증상을 겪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성관계 시에 이전에는 없던 문제와 만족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 경우에 일 차적인 치료 목표가 될 수 있겠고요. 또는 심하지 않은 요실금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도 비수술적인 요실금 치료 목적으로서 아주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실금의 경우 수술적 치료인 경우에는 수술로 인한 합병증의 가능성 그리고 회복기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심하지 않은 요실금의 경우에는 간단한 이 고주파 시술만으로도 증상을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요실금의 비수술적 치료로는 일 차적으로 선택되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브라질리언 왁싱이라든지 제모를 통해서 본인의 외음부를 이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어요. 이제 그러면서 컴플렉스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제 외음부가 봤더니 너무 쭈글쭈글해요. 아니면 모양이 미워요. 너무 처졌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또한 대음순 탄력 저하로 인한 피부 늘어짐 현상이에요. 비비브는 열 에너지로 인한 조직 수축 효과가 일 차적으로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외음부 tightening에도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음순 모양이라든지 탄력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비비브로 개선할 수 있는 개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증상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비비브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비비브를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거나 하지 말아야 될 환자분들도 있는데요. 비비브의 고주파의 에너지 원리는 임신했을 때 태아에게도 전달될 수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산모에게는 약간의 위험이 되는 시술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겠고요. 아니면 항암 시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받는 암 환자군의 경우라든지 또는 심박동기나 제세동기 같은 어떤 금속성 물질을 이제 몸 안에 지니고 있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을 꼭 진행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옳겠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특별하게 고주파 시술이 이제 금기되어 있는 분들은 없지만 유독 질이 아주 넓거나 요실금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음, 수술적 치료와 병합이나 다른 시술과의 어떤 시너지 효과를 추구하는 것이 더 결과적으로는 좋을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연분만을 세 명 이상에서 늘어진 범위가 심하다든지 요실금도 뭐 십 년 이상 진행이 되어서 그 증상 정도가 심하신 분들은요, 처음부터 수술적인 접근법을 시도하시는 것이 어, 수술 후 개선에 더 효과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도라든지 수술이냐 비수술적이냐 결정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충분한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원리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비비브는 굉장히 좋은 장비예요. 안정성도 확립이 돼 있고 그 시술 결과도 아주 만족스럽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나의 모든 질환들을 뭐 이 장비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할 수 있는 다른 시술이라든지 어떤 치료에 대해서는 상담 후에 같이 결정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이들 걱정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시술 자체의 원리가 고주파 열 시술이기 때문에 어, 화상을 입진 않을까, 뭐 아프진 않을까 하는 궁금증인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비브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심부의 깊은 곳까지 열을 적절한 온도로 전달을 하지만 이 에너지를 점막 표면에는 맺히게 하지 않고, 즉 쿨링 시스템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점막은 안전하게 유지하면서 심부로만 열을 전달하는 이제 고유의 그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통증도 전혀 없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이제 시술 시의 통증이나 느낌을 여쭈어 보면요, 음, 따뜻한 느낌 또는 예민한 분들이라 하시더라도 약간 뭐 간지럽거나 부분에 따라서는 찌릿거린다, 요 정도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정도이기 때문에 따로 마취가 필요하지 않을 만큼 아주 편안한 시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간혹가다 시술 시에 주무시는 분들도 계세요. 끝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러한 고민들은 아무래도 친구들한테도 가족들에게도 털어놓기 좀 민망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병원을 찾았다 하더라도 고민을 나누기 망설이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뭐 성관계라든지 어떤 성적인 문제라는 건 모두 다 아주 주관적이고 또 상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정해진 나이나 정해진 대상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술을 상담받는 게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 병원을 찾아서 시술 문의하시는 환자분들도 연령대는 이십 대에서 육십 대로 아주 다양하세요. 그래서 언제든 병원을 찾고 상담을 편하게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자로서의 자신감도 중요하고 이러한 기능을 발전시키는 것도 아주 중요한 문제지만 여성 건강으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담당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비비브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라프린 의원 김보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